반갑습니다. 경남교구 창원교회 3만가정 정연호 시노다유미코입니다. 먼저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부모님께 효정 간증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신전족종 메시아 정행 430가정 승리는 곧 승리해야 할 섭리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았고 곧 승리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해결책을 강구해내지 못한 가운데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참가전 축복활동을 먼저 시작하신 목사님, 선배 가정에 요청이 있으면 따라가서 어떻게 하는지 보면서 축복식을 열심히 도와드렸습니다. 2018년도에 박연배 회장님께서 제5지구장님 겸 창원교회 당회장님으로 취임하셨습니다. 말씀을 공부하면서 본격적인 활동을 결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5월에는 참 어머님을 모시고 연남권 희망전진대회가 있었고 거제도에서는 가까이에서 뵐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진심으로 참 어머님께 효도하고 기쁨을 드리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참 어머님께서 박연배 회장님을 사랑해 주시고 불씨가 되라고 오직을 격려해 주셨습니다. 회장님께서 항상 참 어머님이 소망하시는 섭리를 꼭 이루겠다고 움직이시고 전략을 세워 승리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회장님을 따라 같은 신정권으로 나아가시는 장덕봉 교구장님, 목사님들의 교리와 함께 하고 싶었습니다. 매주 말씀을 배우고 공장교육, 신정매, 영양 강화 리더십 교육 등 교육이나 모임이 있으면 곧 참석하여 많은 은혜와 힘, 지혜를 얻었습니다. 대회가 있을 때마다 교회 전체에서 정성 드리는 여리고 정성과 합심기도회가 저의 결의를 강하게 해주었습니다. 처음 기도할 때 하루라도 천일국에 살고 싶어 하셨던 꿈을 이루지 못하시고 영계 가신 참 아버님께 송구스럽고 참 어머님께 효도하고 싶어도 못하고 있는 제 자신이 한스러워 울으면서 신조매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라는 눈물의 회개 기도밖에 못했습니다. 하지만 정성과 기도회에 꾸준히 참석하고 말씀을 듣게 되면서 저의 기도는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곧 승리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제 몸을 쓰시오. 꿈을 이루게 하십시오. 라고 열심히 기도를 하게 되고 하고 나면 할 수 있다는 힘과 용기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시작은 쉽지가 않았습니다.
활동을 주저하게 하는 일이 생겨 상처를 받아 울면서 잠이 들으면 꿈에서 참 어머님께서 나타나셔서 용기와 힘을 주시고 위로를 받기도 했습니다. 저 같은 작은 자에게까지 참사랑을 베풀어 주신 은혜에 놀랐습니다. 가정 출발 때 살았던 동네에서 지금까지 인연이 되는 부부를 찾아 도움을 받았습니다. 선배 가정을 모시고 본사 희생정신으로 열심히 활동하였습니다. 활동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참사랑을 베풀어 마을회관, 노인정마다 축복식을 할 때 특히 선주를 마시면 다 기뻐하시고 변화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는 일이 많았습니다. 혈통 전환이 되는 가정이 많아지면 곧 조국 광복, 지역 복귀의 조건이 된다는 마음으로 임했습니다. 박연숙 권사님께서 축복식 행사를 설명해 주시고 약속을 받아 축복식 행사도 도와주셨습니다. 권사님께서 다른 지역 활동도 도와주고 계셔서 그 후 일본 언니들끼리 회관을 찾아가서 축복식의 약속을 받아가 하루에 4, 5곳에 축복식을 하며 마을을 다녔습니다. 신기하게도 활동을 하면 피곤함도 모르고 매일 감사와 기쁜 마음이 들고 승리할 수 있다고 힘을 주시며 하늘 부모님과 영계의 참 아버님과 독생녀 실제 선신 참 어머님께서 영육계에서 도와주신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활동할수록 반드시 기도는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믿음이 강해지고 확신이 되었습니다. 7월 22일에 창원 실내체육관에서 희망전진대회가 개최하게 되고 여리고 정성이 시작되고 온 가족이 여리고 정성 드리는 주 20년 넘게 교류하고 있던 단체의 부장님과 창원지 회장님을 통해 <clears throat> 버스 세대를 동원할 수 있었고 신전매 선포를 할 수 있었습니다. 10월에는 청평에서 찬양 주리아 기도회와 어머님께서 전국 일본 선교사를 청평에 불러주셨고 그때 어머님께 기쁨을 드리고 싶어서 항상 같이 활동하는 구아바라 언니 가정을 위해 50가정 이상 축복 활동을 해드리고 신전매 선포를 할 수 있는 기준을 만들고 참석하였습니다. 참 어머님께서 아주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저희 일본 선교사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엄마처럼 더 가깝게 느낄 수 있는 사랑을 받았고 신조매를 승리하여 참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은 마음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회장님께서 지역복귀를 위해 신마을 공동체 활동에 전략을 세워 저는 효정시민대학, 동효정문화센터 개관, 찾아가는 효정시민대학, 참가정대학원, 참가정 세미나 활동을 시작하였고 지역복귀를 위해 매일 바쁘게 활동하면서 살았습니다. 찾아가는 효정시민대학교에서는 말씀 필사회와 숙등 봉사를 매주 했고 참석한 분들께서 아주 기뻐하시고 주위 주민들을 소개해 주시고 교회 축복식에 도움도 할 수 있었습니다. 동효정문화센터에 참석하는 수강생과 단체 지회장을 참 어머님께서 오시는 전진대회에 함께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활동비가 필요하면 생각지도 못한 돈이 생기기도 하여 입회원서와 축복을 등록과 자서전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뒤돌아보면 항상 하늘 부모님, 전진 참부모님의 방향성과 일치되었고 참부모님의 금이 제 금이 되어 믿고 실천한다면 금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 창원교회에서 주신 말씀, 구하라 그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절대 믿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구하고 실천한다면 하늘 부모님과 영계의 참 아버님, 지상의 독생녀 실제의 성신 참 어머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으면 효정 봉헌서를 쓰고 정성 기도하고 전심원 기도의 은혜와 역사를 받을 수 있으며 절대 선념, 조상들의 협조와 참부모님께서 꿈에 나타나시고 직접 힘을 주셨습니다. 전심원 이기서 원장님의 축도는 혼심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동해훈독가정교회의 호무원님 선배가정님께서 430가정 승리를 간절히 원하셔서 장정화 목사님께서 도와드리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도와드리는 가운데 항상 같이 활동하는 구아바라 부호무장님과 사동가정까지 함께 승리할 수 있었고 그 결과 동해훈독가정교회 네 가정이 함께 전포가정으로 입적할 수 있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본래골 전심과 스선화 전심으로 참 어머님과 하나가 되면 못한 것이 없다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항상 귀한 말씀과 열정으로 인도해 주시는 박윤배 회장님, 장덕봉 교구장님, 날씨가 더운 가운데 축복 활동을 같이 해주시는 왕혜호 목사님, 김연반 장로님, 전정호 목사님, 사카이 사모님, 장정화 목사님, 도와주신 장로님, 권사님, 모든 식구님께 감사드립니다. 창원교회가 하나가 되어 정성 드리는 가운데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43가정 실생활을 위해 새 출발하고 전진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